음, 온라인 수업을 이제 계속 진행하다 보니까 그 주차별 진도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어, 실제로 이제 우리가 오프라인에서 수업을 할 때는 음, 시간이 좀 여유가 있었잖아요. 그죠? 근데 온라인은 어, 여러분들 반응도 모르고 이해를 좀 했나 안 했나 저도 상당히 의구심도 들고, 그래서 눈빛만 봐도 아, 아, 아니까 저도 이제 강의를 말씀드렸지만 한 십오 년 이상 십육 년을 했거든요. 어, 대학에서 강의를. 그러다 보니까 눈빛만 봐도 여러분들이 이해하는지 못하는지 아는데 그걸 지금 전혀 경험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했던 것도 설명하고, 어떤 친구들은 그럴 거예요. 아, 선생님 자꾸 했던 말 자꾸 또 하지? 네, 노파심 때문에. 네, 그래요. 나이 들어갈수록 의심이 많죠. 그죠? 어. 자, 오늘 이 주차 마지막은 그 팔 페이지 좀 공부를 할게요. 기능단위 부서에서의 수행 업무. 제가 기능단위 부서 뭐라고 했죠? 우리말로 하지 마요. 그냥 영어로 해버려요. Functional unit. 음. 우리 아까 조직도상에서 이제 기능단위 부서들을 쭉 살펴봤는데 팔 페이지에 있는 부서들이 나오죠. 뭐 Finance, Account, Marketing, Production, Operation, 그 다음에 Personnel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이 네 개 부서만 있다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냥 일반적인 걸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실제로 조직 내에 있는 기능 단위 부서는 열 개, 스무 개 될 수 있어요. 조직의 성격에 따라서. 근데 그런 어떤 특수한 형태를 우리가 다 볼 수 없으니까 일반형을 얘기하고, 어, 실제 조직에 대한 것들은 뭐 기타 과제라든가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이해해 보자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음. 자, 그러면 실제로 기능 단위 부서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이것을 이해하면 우리가 사 페이지에 등장했던 그 경영학 그 분야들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한번 보시죠. 어, 다 설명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이십오 분 내에. 파이낸스 이제 Accounting이라고 돼 있는데 우리말로 번역하면 이제 재무회계거든요. 실제로 회계 과목에 재무회계라는 회- 과목도 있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 드리고 싶은 거는 재무하고 회계가 어떻게 다른가, 이거 좀 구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지금 이제 일 학년 학생들은 잘 모르실 테고, 특히 이제 뭐 한 이, 삼 학년 되는 친구들도 재무회계를 어떻게 한마디로 정의하느냐 쉽진 않을 거예요. 자, 재무 한번 봅시다. 재무는 가장 핵심적인 게 뭐냐면 자금의 조달 및 운용이에요. 근데 가만히 보면 자금이 있어야, 그러니까 조달돼야 운용이 가능할 거 아니에요. 그게 재무다. 첫 번째는 재무에 관한 기본적인 얘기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회사가, 회사는 조직은, 그죠? 좀 크게 얘기하면 어떤 조직이든 기업이건 음, 돈이 있어야 운용이 가능하잖아요. 그죠? 어. 근데 돈을 그럼 어디서 갖고 오니?
예를 들면 롯데 같은 경우에는 잠실에 땅이 많아. 그럼 땅을 팔면 자금이 나오죠. 그죠? 어, 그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어떤 회사는 계열사가 많아. 계열사를 팔면 또 자금이 나올 수 있고, 뭐 이런 경우가 있는데, 자금을 쉽게 가장 조달할 수 있는 방법은 주식을 발행하는 거죠. 주식 발행. 그죠? 어, 요거는 이제 좀 이제 상법하고 관계가 있는데, 회사 형태라는 게 있어요. 뭐 회사는 조직이에요? 맞죠. 조직은 사람들이 모인 거고, 그러니까 뭐 비영리 조직이라는 거, 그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조직의 한 형태가 회사지. 기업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그 뭐 기업도 나- 뭐 나중에 하다 보면 이제 공기업, 사기업, 뭐 개인기업 뭐 이렇게 할 텐데, 회사 형태 같은 경우 이제 상법에 명시된 걸 보면 여러분들은 이제 기업법이라고 해서 어떤 학교에서는 공부할 거예요. 근데 보면은 이제 회사 형태를 크게 우리나라 상법에서는 어, 한명회사, 합자회사, 유한회사, 유한책임회사, 주식회사 이렇게 분, 어, 분류를 하거든요. 다섯 가지 형태로. 지금 모르셔도 돼요. 이거 선생님 너무 빨리 말하셔서 못 적었어요. 그러시지 말고 뒤에 나오니까. 한명회사, 합자회사, 유한회사, 유한책임회사, 주식회사 다섯 가지 형태인데, 이 주식회사가 우리나라 기업 형태 중에서 구십 퍼센트가 넘, 아니, 주식회사가 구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러니까 주식을 발행해가지고 기본적인 조직 운영에 필요한 자금을 조달하는 거지. 무슨 얘기냐? 늘 등장했던 우원스 닭도리를 한번 봅시다. 이 우원스 닭도리라는 회사를 내가 만들었어요. 주식회사로. 돈이 하나도 없어. 지금 자본금이 제가 천만 원밖에 없어요. 천만 원만 갖고 회사 운영 못 하잖아요. 그럼 주식 발행을 하는 거야, 이렇게. 주식 발행을. 종이로 돼 있죠. 여기에 이제 증서를 보면 이제 뭐 만 원 이렇게 돼 있다고요, 이게. 예? 그럼 이제 이 주식을 사람들이 사는 거야. 그러면 돈 주고 나는 이제 주식 증서를 주고 증권을 주고 만 원을 받는 거지. 백 사람이 사면 얼마예요? 백만 원이죠. 그죠? 천 명이 사면 천만 원이고. 그죠? 천만 원이 들어오는 거예요. 어. 근데 이제 주식을 살 때는 누가 사겠어? 주우원스 닭돌이라고 해서 회사가 됐는데, 주식을 살 때는 어떤 사람이 사겠어요? 야, 이 회사가 가능성이 있어. 발전된 거. 지금은 이제 점포 하나지만 한 십 년 뒤면 프랜차이즈로 거듭날 거야. 그래서 뭐 미국에도 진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가능성을 보는 거지. 그죠? 어. 그래서 재무라는 거를 우리가 얘기할 때 이 주식회사 발행도 이제 우리가 회사 형태에 대한 얘기를 우리 삼 장에서 공부할 텐데, 간단하게 얘기하면 주식을 통해서 자금을 마련한다. 우리나라 대부분 기업 형태가 주식회사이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이런 방식을 사용한다. 근데 여기서 이슈는 그런 게 되겠죠. 그럼 주식은 아무나 발행할 수 있는가? 주식을 발행하려면 주식 발행할 수 있는 요건이 있어야 되지 않은가? 그러니까 사람들이 제가 사람들한테 우원스 닭도리 주식 주당 만 원이니까 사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할 때 그냥 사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냥 사는 사람은 뭐 우리 엄마나 아버지나 우리 와이프, 그죠? 어, 아이고 닭도리탕집 하나 내가지고 살아보려고 했는데 내가 좀 사줘야지. 근데 현실은 냉혹하죠. 우원스 닭도리가 어떤 식으로 재무구조가 되어 있는가, 그죠? 그러니까 빚이 얼마고, 그죠? 어, 자기 자본이 얼마고, 이런 것들을 따져보겠죠. 그죠? 어, 이런 것들을 우리가 회계 정보라고 하는데 좀 이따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그런 것들을 본 다음에 어떤 의사결정을 할 텐데, 음, 어찌됐건 간에 주식회사는 주식을 발행해서 어, 조직 운용에 필요한 자금을 조달한다. 그래서 어, 파이낸스의 기본 핵심은 자금의 조달 및 운용이다 라는 거고요. 회계는 뭐냐면요. 회계는 돈에 돈을 쓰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면 뭐 직원들 월급도 주고, 자, 우원스 닭도리에서 직원이 다섯 명이다. 그럼 다섯 명한테 급여 지급해야 되죠. 그 다음에 닭도리탕을 만들 때 필요한 식재료를 사와야 되잖아요. 다 돈이 나갔다 들어왔다 하는데 실제 조직에서 그렇게 돈이 나갔다 들어왔다 하는 것을 기록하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회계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자금의 흐름이나 상태를 기록하는 거야. 그래서 재무는 지금 자금의 조달 방법에 대해서 학습하는 거고요. 경영 과목에서. 회계 과목은 자금의 흐름이나 상태를 기록하는 걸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그 회사의 자금의 흐름이나 상태가 어떻다. 현재 이익은 얼마가 남고, 그 다음에 빚은 얼마고, 부채는 얼마고, 그죠? 빚이란 말 안 쓰죠. 부채는 얼마고, 어? 현금 흐름은 어떻고. 그래서 회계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재무제표라는 거예요. 재무제표. 재무에 대한 이 제자가 또 한자 써서 미안한데 모두 제자거든요. 모두 제. 그러니까 재무에 관한 모든 장표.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뭐 재무상태표가 대표적이죠. 그죠? 재무상태표 같은 것들. 이해되셨어요? 재무는 자금의 조달과 운용에 대한 학문이고, 그리고 실제 조직 부서에서는 이런 일들을 하는 거야. 재무부서는. 그러니까 항상 재무부서는 막강해요. 돈을 갖고 있으니까. 어. 그리고 회계부서는 자금의 흐름이나 상태를 기록하는 것이다. 우리 회사에서 돈이 얼만큼 있고 나가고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되니까. 그래서 보통 재무회계부서는 붙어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어, 두 번째로 이제 마케팅 한번 봅시다. 마케팅은 뭐예요? 뭐 우리 이제 뭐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거 보면 엘지는 참 마케팅 못한다 이런 거 보신 적 있죠? 뭐 노트북을 일 킬로그램도 안 되는 거, 뭐 구백 몇 그램 되는 노트북을 만들고도 마케팅을 못해서 사람들이 잘 모른다 이런 말 하잖아요. 그러니까 마케팅은 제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제가 이제 그 대학에 입학한 게, 자꾸 이제 나이를 얘기 안 하려고 하는 거 보니까 저도 나이를 들었나 봐요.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어, 제가 대학에 입학한 게 구십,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이거든요. 어, 나이는 내일 모레면 오십이에요. 어, 근데 구십 년대만 하더라도 마케팅이 그렇게 각광을 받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우리나라 뭐 삼성이나 엘지, 뭐 에스케이 이런 기업들이 세계적으로 그렇게 경쟁력이 크진 않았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마케팅이 강조된다는 얘기는 제품이나, 잘 기억하세요, 서비스의 품질이 상향됐다라는 얘기예요. 마케팅이 필요한 이유는. 그러니까 마케팅이라는 건 궁극적으로 해당 제품이나 서비스를 소비자들에게 어필하는 일련의 활동이거든요. 다시요. 제품이나 서비스를 소비자들에게 어필하는 활동이다. 어필. 어. 이걸 뭐 소구한다라는 말도 쓰죠. 소구. 어. 그러니까 품질이 향상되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 어. 그리고 품질이 상향이 되면 상대적으로 기업 간 혹은 제품 간 경쟁이 치열해진다는 거죠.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애플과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경쟁 치열하죠. 엘지전자의 티비와 삼성전자의 티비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이 위잖아요. 상당히 경쟁 치열하죠. 상향돼 있어. 엘지 티비가 좋아, 삼성전자 티비가 좋아. 말 못해요. 비슷해요. 그러니까 뭐 해야 돼요? 소비자들에게 어필하기 위해서, 소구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안들을 생각해 봐야 되지. 서비스도 마찬가지예요. 어, 여러분들 커피 먹을 때 스타벅스 가는 친구들 있고 커피빈 가는 친구들 있죠. 어, 다 커피빈이나 스타벅스 소비자들을 이끌기 위한 여러 가지 활동들 많이 하잖아요. 그죠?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는 뭐 최근에 커피 이미지를 벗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요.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마케팅 같은 경우 구십 년대로 다시 돌아가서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많이 연구가 되지 않았다는 거는 우리나라 기업들이 아직까지는 세계적으로 경쟁력이 그렇게 크지 않았다.
이해되시죠? 어. 그래서 구십 년대만 하더라도 경영 공부를 할 때 재무나 회계를 잘하는 학생들이 상당히 각광을 받았어요. 어. 그죠? 저는 마케팅에 좀 관심이 있었는데, 어, 수학을 되게 못했거든요. 고등학교 다닐 때. 어. 사실 뭐 회계나 재무가 수학하고 이렇게 관계 있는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괜히 숫자 나오는 것만 보면 제가 주눅 들게 되더라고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마케팅의 기본 어떤 내용은 제품 서비스를 효과적으로 알리고 어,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소비자들에게 어필하는 것이다. 그리고 기본 전제는 품질 상향이다 라는 거. 그죠? 어, 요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이제 이천 년대 이후 우리나라 기업들도 경쟁력을 갖게 되면서 제품이나 서비스를 소비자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활동들을 모색하게 되었다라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production operation이라는 건데, 그죠? 생산 운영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이제 그 아까 기능 단위 부서 이야기할 때 생산 부서 있었잖아요. 생산 부서. 생산 부서, 그죠? 생산 부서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거예요? 제조업체에서 어떤 제품을 만들어야 되죠. 그죠? 근데 이럴 때 상당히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은 품질 관리죠. 그죠? 그러니까 자동차를, 현대자동차를 울산 공장에서 생산하는데 품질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소비자들한테 외면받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뭐 각 뭐 분기별로 목표로 했던 생산량도 있을 테고, 그죠? 그리고 수출량이 있을 테니까 필요한 재고 확보도 중요하고 재고 관리도 중요하고, 그죠? 제조업체에서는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하고. 그래서 우리가 생산 그러면 제조업하고 상당히 관련이 있고요. 운영 그러면은 서비스업하고 상당히 관련이 있어요. 야, 똑같은 자동차 업계이긴 하지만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직접 자동차를 만들어서 소비자들에게 판매까지 하죠. 근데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수입차 회사들을 한번 볼까요? 뭐 비엠더블유 코리아라든가 한국 법인이죠. 그죠? 그 다음에 뭐 벤츠 코리아라든가, 그죠? 이게 다 법인인데 똑같은 자동차 회사인데 성격은 달라요. 여기는 제조업이고 여기는 서비스업이야. 왜냐하면 비엠더블유나 벤츠는 대부분 자동차들이 독일에서 만들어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한 거예요? 이걸 수입을 해가지고 파는 거죠. 그 역할을 비엠더블유 코리아나 벤츠 코리아가 한다고요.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 회사는 제조업이 아니고 굳이 얘기하면 서비스 쪽에서 유통이야, 유통. 특히 도매라고 볼 수 있어요. 도매.
Wholesale이라고 볼 수 있어요. Wholesale, 도매. 왜냐하면 벤츠나 비엠더블유를 보면은 BMW 같은 경우 보면은 BMW 코리아에서 자동차를 직접 파는 게 아니라 딜러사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뭐 코오롱 모터스, 뭐 한독, 그다음에 도이치 모터스, 도이치, 그리고 뭐 바바리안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저기 그 경남 지역에 가면 주로 많은 게 뭐 동성인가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직접 이제 소비자들과 가- 거래를 하는 거고, 이 BMW 코리아나 벤츠 코리아는 이런 딜러사들에게 자동차를 넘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유통이지. 그러니까 얘는 서비스업이니까 똑같은 자동차 회사인데 직원들이 하는 일들을 우리가 operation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주로 여기서 이제 이 BMW 코리아에 있는 사람들은 자동차를 잘 팔기 위해서 이 딜러사들하고 긴밀한 어떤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업무를 잘 수행해야겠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중요한 게 재고 관리가 될 수 있겠네. BMW 코리아에서 어, 수입해 들어온 뭐 자동차가 몇 대 있니? 고객들에게 빨리빨리 제공을 해야 되니까. 왜냐하면 고객들이 어떤 자동차를 주문하고 오랫동안 기다리게 되면 상당히 불편함을 겪을 수 있잖아요. 딜리버리가 빠른 것도 소비자 만족의 어떤 척도가 될 수 있으니까. 아, 이해되셨죠? 그래서 어, 생산 운영에 관련된 것들은 여러 가지 품질 관리라든가 재고 관리라든가 그 다음에 고객들과의 어떤 관계에서 여러 가지 흐름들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일을 한다라는 거. 어. 우리 경영 쪽에서는 생산 운영 관리라고 해서 또 학습을 할 거예요. 필요한 어떤 부서 역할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이제 인사부서 한번 볼게요. 인사부서는 우리가 personnel이란 말을 쓰죠. Personnel. 음. 인사부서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인사가 인사한다는 게 아니라 사람의 일을 본다. 인사라고 보시면 돼요. 어. 저번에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Staffing에는 뭐가 있다라고 했죠? 복습 한번 해볼까? 에이치알엠 할 때 staffing에는 recruitment 있다고 그랬잖아요. 모집, 모으는 거, 사람들을 모으는 거. 우리 대학 저기 뭐야 지금 어, 신입생들은 우리 알겠지만 뭐 몇 년도 모집 뭐 이런 거 나오죠. 모집 요강, 사람을 모으는 거고 실제로 뽑는 거, 뭐 면접 등을 통해서, 그죠? Selection이라고 하죠. 어, 요게 staffing이고 두 번째는 이제 development라고 해서 개발이라는 게 있어요. 개발을 저번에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 음, 여기에는 뭐가 포함, 포함되냐면 education, 교육, 그 다음에 트레이닝, 교육 훈련 포함되고요. 어, 여기에는 이제 거기도 포함돼요. 평가하는 거, 평가하는 거, evaluation도. 어, evaluation. 어, 근데 제가 이제 development 말씀 안 드리고 평가 보상 붙여서 설명드렸었죠. 평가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 개발할 것인가가 되게 중요한 이슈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뭐가 있었냐면 이제 retention 있었고, retention, 유지, 그리고 또 얘기했던 게 무빙, 이동, 배치, 승진 이런 것들, 그죠? 예를 들면 뭐 이우원을 갖다가 어떤 부서에 배치시켜야 되는가, 그죠? 지금 뭐 재무부서에 들어가 있는데 회계부서로 옮겨야 되는가, 아니면 마케팅 부서로 보내야 되는가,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승진에 관한 거, 누구를 부장으로 앉힐 것인가, 뭐 이런 것들, 그죠? 어, 이런 것들이 쭉 있는데, 뭐 이런 것들은 저번에 이제 한번 봤으니까 제가 이 얘기만 좀 드리고 싶어요. 유지에 관한 거, retention. 어. 유지가 상당히 이제 중요한 이슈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어떤 사람들을 유지해야 돼요? 조직에서 꼭 필요한 사람들. 어, 우리가 이제, 에, 조직 구성원들의 그러니까 개인 성과예요. 성과를 얘기할 때 두 가지를 보거든요. 어, 하나는 achievement라는 게 있고, 하나는 업적이라는 게 있어요. 업적. 업적. 그리고 또 하나는 어, competency, 역량이라는 게 있거든요. 어, 성과를 얘기할 때. 예를 들면 예를 한번 들어서 봅시다. 자동차 영업사원 같은 경우는 자동차 많이 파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죠? 그게 그 사람의 성과가 될 수 있겠죠. 뭐 한 달에 오십 대를 팔았다 그러면 이건 업적으로 보는 거예요. 업적. 그러니까 업적은 초점이 과거에 있어. 예를 들면 뭐 자동차 영업사원 작년에 몇 대 팔았냐, 올해 시점에서 봤을 때. 그럼 작년에 뭐 월별로 평균 뭐 한 오십 대를 팔았다. 그래서 어 뭐 일 년 동안 육백 대를 팔았다. 그러면 업적이 어마어마한 거죠. 그래서 좀 과거하고 좀 관련이 있고, 써볼까요? 시간이. 이건 미래야 역량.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포텐셜이에요. 상당히 성실하고 근면하고 화술도 좋고. 그다음에 영업사원은 보면 대부분 이제 여러분도 보셨겠지만 자동차 영업사원들은 양복들을 쫙 입거든요. 뭐 수트, 일명 뭐 수트빨이 좋다 그러면 이것도 하나의 역량이 될 수 있어. 미래. 근데 여러분들 생각할 때 상사가 업적 평가하기는 쉽죠. 수치상으로 나오니까.
자동차 몇 대 팔았니? 근데 역량은 체크하기가 어려워요. 잠재력이니까. 성격이라든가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잠재력, 아이큐 이런 거 어떻게 할 거야. 그래서 성과평가를 할 때 역량은 좀 제외되는 경우가 많아요. 어찌 됐건 간에 그래서 이걸 그래프로 그려보면 여기는 이제 업적이라고 하고 여기를 역량이라고 해봅시다. 어, 여기 high, middle, low, low, middle, high. 그래서 아홉 개의 사분면으로 나눠봅시다. 그럼 여기는 어때요? 여기는 이 부분은 상당히 좋죠. 역량도 높고, 그러니까 잠재력도 좋고 상당히 성실하게 일도 잘하는 사람. 여기 있는 사람들을 핵심적으로 관리해야 돼. 그죠? 여기는 어때요? 여기는 어, 역량도 떨어지고 업적도 떨어지죠. 그러니까 일도 잘 못하고 잠재 능력도 없어. 이런 사람들은 이제 해고 대상이 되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제 노동조합이 활발하게 활동을 해서 함부로 해고하기가 쉽지는 않죠. 상당히 생각을 많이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특히 retention하고 관련이 있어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이 부분인데, 이 중에서 상위 일 퍼센트 제일 끝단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에이치피아이라 그래. High Performance Individual. 우리말로 하면 고성과자라고 해요. 이 사람들을 유지를 시켜야죠. 그러니까 삼성이나 대기업에서는 에이치피아이 고성과자 관리가 잘 돼서 어, 여기에 포함되는 사람들은 뭐 미국에 있는 그 아이비리그 대학의 뭐 경영학 석사 과정, 엠비에이를 과정을 또 보내주기도 해요. 뭐 코넬대 이런 데 간다고요. 여기 있는 사람은 어떨까요? 역량은 높은데 업적이 낮아. 그러니까 기본적인 소양은 좋고 잠재력은 있는데 일을 못한다 라는 거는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지만 부서 배치가 잘못될 수도 있어요. 연구직으로 가야 되는데 예를 들면 뭐 영업직으로 가 있다거나, 그러니까 자기의 어떤 잠재력과 어, 이 직무가 잘 안 맞는 경우. 이 경우는 어때요? 업적은 높은데 역량이 낮은 경우는 상당히 성실한데 잠재력이 좀 떨어진다라는 거는 기업에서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사실 역량을 높이기 쉽지는 않거든요. 음, 그래서 기업에서는 많은 교육 활동을 하죠. Education은. 자, 그래서 어, 오늘은 특히 이제 retention에 관한 이슈를 좀 봤고요. 어, 특히 이제 인사부서에서 하는 일들, 저번에 다루지 않았던 유지에 관한 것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요거 정리 잘 하시면 도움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이 주차 수업을 해봤는데 저도 첫, 첫 강의 초반이라 이것저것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좀 두서가 없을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이제 미처 이해 못하실 부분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제가 앞으로 이제 계속 다룰 내용이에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조바심 내지 마시고 그래도 좀 의문이 나면 저한테 질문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장시간 수고했고요. 어, 이 주차 수업 마칠게요. 이 주차 수업 마치겠습니다. 이 주차 수업 마칠게요. 아, 죄송해요. 이게 재택근무를 하고 있는 와이프가 어, 이 셔터를 눌러주게 돼 있는데 지금 뭐 음, 업무를 하나 봐요. 제가 끄도록 하겠습니다.